던킨, 세븐일레븐, 스타벅스 한 여기 정도에 뭐 블루보틀, 블루스톤 레인 사이를 파고든 나름 똑똑한 커피 브랜드가 있어요. simplify하고 streamline하고 최대한 efficient하게 만든다라고 하는데 요지의 길목마다 make it everywhere. 항상 제 컴퓨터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크롬 탭 한 100개 정도가 켜져 있고 막 한 5년째 안 꺼진 그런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 OBS, 엑셀, 파워포인트, 아 포토샵도 가끔 켜놓을 때가 있다. 그 와중에 막 줌콜도 하고. 어, 끊기나요? 창을 정리 좀 하라고? 이거 아직 뭐 얘기할 거야. Okay, fine. I'll make it small like this and pull this. 창이 좀 정리가 됐나요? Fine. 이거 없앨게. 아, 이렇게 하면 되나? 아, there you go. 거의 처음으로 제가 제대로 시간 잡아서 공지해서 하게 되는 라이브인데 감사합니다. 커피 사 먹을게요. 오늘 주제 중에 하나가 커피예요, 커피. 자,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Blank Street Coffee. 갑자기 어느샌가부터 우후죽순으로 생겨나기 시작한 커피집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커피 굉장히 좋아하는데 거의 물처럼 마셔. 봐, 이거 봐. 지금도 물 대신 커피를 마시고 있어요. 이거는 심지어 디카프 아니야. 어쨌든 저처럼 이렇게 딱히 커피를 그렇게 따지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커피를 사 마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가성비, 가성비. 오늘 같은 경우도 저는 세븐일레븐 2불 얼마짜리 그 대용량 커피 있잖아요. 걔네들 막 컵도 막 이만해가지고 막 20온스짜리 그런 거 사 마시거나 가끔 던킨도 가요. 던킨 자꾸 사람들이 무시하는데 던킨 싸고 그럭저럭 먹을만 합니다. 원래 미국은 스타벅스가 엄청 싼 편이었는데 던킨은 도넛 아니에요. 저 지금 채팅창에 뭔가 보여서 그런데 던킨 도너츠지만 던킨의 주력 그 사업은 커피입니다. 미국 그 커피 시장 마켓 점유율 거의 1, 2위 다투는 게 던킨 도너츠예요. 그래서 홍보 문구도 있잖아요. America runs on Dunkin. 그래서 그게 사실 엄청나게 성공적이었죠. 요즘에는 좀 대인플레이션 시대라서 스타벅스도 요즘 이제 웬만하면 무조건 5불 넘어가는 것 같아요. 특히 아이스류 사면은 막 6불도 넘어가고, 그리고 이제 스타벅스가 한 여기 정도 있다고 치면은 이제 블루보틀, 뭐 블루스톤 레인 뭐 이런 커피샵도 있잖아요. 이런 specialty 커피숍들은 이제 애초에 고가 전략이라서 같은 사이즈 때 커피가 한 6불, 7불 정도 하죠. 그런데 던킨, 세븐일레븐 이렇게 저가 커피가 있고 뭐 스타벅스 한 여기 정도에 있고 그리고 진짜 비싼 커피 뭐 블루보틀, 블루스톤 레인, 뭐 some other crazy coffee, 이 애매한 커피 그 pricing 사다리의 그 사이를 파고든 나름 똑똑한 커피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그게 이 Blank Street Coffee라는 건데 특히 뉴욕 사시는 분들은 뭐야, another coffee shop, 뭔 놈의 커피숍이 또 생겨, 그것도 뉴욕에.
So what's so special about their coffee? 커피 브랜드의 특징은 특징이 없는 게 특징이에요. 이 커피 브랜드를 만든 이제 그 founder가 인터뷰를 했는데 "We don't need to be the most amazing cup of coffee." 우리는 그렇게 막 최고의 커피를 추구하지도 않는다, 애초에. 네, 한번 볼까요? 막 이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미니멀리스트한 그런 매장인데 안에 보면은 알겠지만 뭐 high chair 한 두 개 정도 있고 대부분 매장 보면은 없어요. chair도 없어. 딱 들어갔을 때 그냥 커피만 주문하고 바로 나갈 수 있는 이게 스타벅스처럼 뭐 앉아 있고 뭐 이런 거 없어. 그래서 굉장히 매장 규모도 굉장히 작고 10평 정도 남짓한 그런 공간이거든요. 혹은 이렇게 약간 retro feel 나는 이런 트럭 같은 데서도 이렇게 팔고 이렇게 장소 제공 없이 굉장히 적당한 맛의 커피를 적당한 가격에 팔아요. 그리고 빨리 만들어주고 들어갔다 이제 커피만 적당히 사가지고 나가라 이런 건데, 그리고 보면 알겠지만 이런 인테리어 같은 거나 이런 것도 보면은 it has a mom and pop feeling. 그래서 local 감성이 묻어나게끔 인테리어나 소품 배치 같은 걸 해가지고 뭐 그런 식으로 장사를 하고 있는데 얘네들이 interesting한 게 local 커피숍이기는커녕 굉장히 기업화되어 있는 애들이에요. 보면은 그 맨하탄인데 Blank Street Coffee 지금 생긴 지 한 1년 반 정도 됐는데 이렇게 많아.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은 네, 여기는 브루클린인데 여기에서 사실 시작을 했어요. 이 윌리엄스버그라는 데서 시작을 했는데 여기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올해 연말까지 뉴욕 그 맨하탄에만 한 100개 지점을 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aggressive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이렇게까지만 들어보면은 이 사업 모델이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뭐 그런 건 나도 생각할 수 있겠는데 하시겠지만 원래 남들이 하는 건 좀 다 쉬워 보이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얘네들 전략이 굉장히 똑똑하고 좀 세밀해요. 일단 이 Blank Street은 자칭 그리고 타칭 커피 회사가 아니라 tech 회사예요. Like they call themselves a tech company. 애초에 여기는 이 창업자 두 명이 애초에 뭐 요식업 전문가라던가 바리스타 출신이 아니라 벤처 캐피털 그리고 이제 스타트업 업계 사람들이에요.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Series A로 $60 million funding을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사업적으로 살펴보면 굉장히 말이 잘 되는 게 이 사업 모델 자체가 굉장히 private equity스러운 펀드들이 관심을 가질 만해요. 얘네들이 하는 거를 보면은 이 operational inefficiency를 찾아서 그거를 굉장히 streamline을 시키고 and then they go very asset light. 겨우 한 10평 남짓한 혹은 그거보다 훨씬 더 작은 자리 좀 임대해서 아니면은 인스타그램 감성 묻어나는 트럭 같은 데서 커피를 파는데 그리고 매장에 뭐 의자, 소품 이런 거 없고 약간 그 mom and pop store feeling만 주고 대신 네가 앉아서 수다 떨 자리는 없다. 빨리 커피 사고 나가라. 이런 분위기에 그리고 margin improvement 굉장히 신경 쓰고 있고요. 얘네들 보니까 그 coffee bean 같은 경우는 local buying을 하는 것 같아요. 그냥 브루클린에서. 그래서 지금 얘네들 그 태초의 그 store 좀 얘기를 해보자면은 뉴욕시라고 했을 때 일단 맨하탄이 있고 뭐 여러 가지 boroughs가 있어요. 가장 많이 들어보셔서 이제 브루클린이 있죠. 이제 브루클린은 맨하탄은 아니지만 또 브루클린만의 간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꽤 유명한 지역들 중에 하나가 딱 여기 맨하탄 브리지 건너서 바로 여기 보이는 이 동네가 있고요. 그리고 또 프로스펙 파크 주변에 여기도 좀 유명한 편이고 그리고 또 이 윌리엄스버그가 있어요. 이 동네가 뭐냐면은 이게 딱 브루클린 사람들한테 또 윌리엄스버그라는 자부심이 또 상당한 이런 동네거든요. 이제 좀 힙하고 그 특유의 culture가 있고 아주 오래전에 우리 그 홍대 분위기가랄까? 뭐 약간 그런 느낌인데 여기에서 시작을 했다는 거로 처음에 굉장히 홍보를 했어요. 왜냐면은 처음부터 자기네들 그 기업화 전략을 내세운 게 아니라 우리는 이렇게 local에서 시작을 했다 막 이런 식으로 밀고 나갔었는데 요즘 들어서 이것 때문에 안티 세력이 엄청 공격을 하고 있더라고요. 소셜 미디어에서. 왜냐면 이 동네 사람들한테는 이 Blank Street Coffee라는 브랜드가 이 gentrification의 상징이 된 거죠. 이게 주식시장 같은 데서도 사실 뭐 retail 투자자들이 그 playground를 다 장악하는 듯하는 그런 헤지펀드들한테 반감을 느끼는 거랑 똑같이 이렇게 local 이 feel이 충만한 애들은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브랜드들이 들어와가지고 이 월스트리트 자본을 업고 우리 동네 상점 다 망가뜨린다, 이게 뭐 하는 짓이냐라고 하면서 그 보이콧도 하기 시작을 하고요. anti Blank Street Coffee 그 캠페인도 벌이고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제 이런 논란이나 이런 걸 다 떠나서 제가 커피는 잘 모르지만 이 커피 사업의 기업화 전략에 있어서 굉장히 흥미로운 것 같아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 그리고 재무적인 관점에서 볼 때도 그렇고, 그래서 이들의 그 pricing formula를 좀 가지고 오면은, 그리고 아까 말했던 이런 성장 그리고 확장 전략을 좀 자세히 보면은 부동산 그리고 branding까지도 굉장히 특별한 전략을 취하고 있는데 이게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 일단 underselling 전략이라고 이렇게 초고가보다는 살짝 아래, 그냥 good enough 정도의 그런 quality. 그래서 같은 양의 커피대로 좀 비교를 해보자면은 그게 아이스 라떼를 스타벅스에서 시킨다면은 요새는 한 5불 50 plus tax가 나오고, 던킨에서 같은 음료를 시키면은 3불 75고, 그리고 아이스 라떼를 이 Blank Street에서 시키면은 4불 25래요. 딱 그 중간이죠. 그게 있고 또 이제 ubiquitous 전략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이들이 굉장히 사업을 lean하고 asset light하게 가면서 real estate 비용을 줄여요. 뉴욕에서 사업을 하는데 이 real estate 비용을 줄인다는 건 굉장히 혁명적인 일이거든요. 대신에 이렇게 상점도 작게 만들고 딱히 들어가는 CapEx가 없는 식으로 만들어서 그 대신 요지의 길목마다 make it everywhere, 뭐 어딜 가도 있는 수준으로 많이 만들고 이 정도면 적당한, 그냥 everything 적당한 거니까 하루에 한두 번 정도 부담 없이 사람들이 사 먹게 만들자라는 그런 전략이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기술 부분이 있는데 이들이 자꾸 자기들이 tech company라고 주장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모든 거를 이제 simplify하고 streamline하고 최대한 efficient하게 만든다라고 하는데, 자, 그럼 이들이 말하는 이 테크놀로지적인 혁신은 대체 어디 있는가? 사람 한 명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굉장히 빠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커피를 사가는데 그들이 해결하는 게 이 Eversys라는 이 커피 에스프레소 machine, 어떤 스위스 굉장히 고가의 에스프레소 machine인데 이거를 한 대씩 들었는데 이거의 가격이 뭐냐면 5만 불에서 6만 불이라고 해요. 이 돈이면은 뉴욕에서 minimum wage 바리스타 한 명 정도는 최저임금으로 고용 가능한 수준인데 그러면은 아, 진짜 사람을 대체할 만한 경쟁력이 있는 건가? 한 시간에 이 기계가 제조 가능한 에스프레소가 700 cups versus 만약에 사람이 했다면 바리스타가 정말 non-stop으로 달렸을 때 한 시간에 한 80개에서 90잔 정도를 만들 수 있다고 하네요. 에스프레소 그 뽑는 속도가. 그래서 자기네들은 이거를 이제 사람을 없애고 기계를 들여놨다. 그래서 이제 뭐 tech로 포장이 된 것 같은데 이걸 종합을 해보면 이건 굉장히 똑똑한 구지 전략이라고 봅니다. 원래는 어떤 사업을 시작하면은 항상 대부분 이렇게 나가죠. 아, 우리가 최고야. We're the best. 우리가 세계 1등이야. <laughs> 아니면 1등이 될 거야. 고품질, 고품격, 우리가 정말 킹왕짱 이런 식인데, 이들은 오히려 우리가 굳이 커피 뭐 커피 quality, 커피 맛 1등이 될 필요가 없다. 뭐 <laughs> 굳이 최고급 원두를 쓰지도 않고 그냥 애초에 최고급 커피가 되고 싶은 마음도 없다. 그럴 필요도 없으니까 뭐 그렇다고 해서 완전 저가 전략으로 이제 가성비 갑 1등인 이런 던킨스, 뭐 세븐일레븐 이런 애들이 되고 싶지도 않다. 그러니까 저가에서 1등이 되고 싶은 것도 아니고 고가에서 1등이 되고 싶은 것도 아니다. 우리가 노리는 거는 딱 그 중간 이 happy medium <laughs> 이 틈새를 겨냥을 하겠다라는 이 틈새 전략인데 굉장히 흥미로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들이 정말 스타벅스처럼 성장을 하고 싶다는 게 이들의 growth plan인데 그러면 스타벅스랑 비교를 해보자면 사실 스타벅스는 좀 특별하죠. 이들은 어쨌든 그 프랜차이즈는 아니잖아요. 직영점 전략으로 성장한 기업형 커피점의 최고봉이죠. 그래서 뭐 프랜차이즈는 아니지만 이렇게 큰 체인이 글로벌하게 이 정도 규모로 확장해서 이 custom made 커피의 이 mass production을 가능하게 했다는 점에서 그리고 스타벅스의 또 다른 그 value proposition은 공간을 파는 개념으로도 성공을 한 게 있죠. 그런데 오랜만에 좀 재무 분석을 간단히만 해보자면 여기 보면은 알겠지만 제가 왜 이 비즈니스가 비용적으로도 heavy하고 balance sheet로 봐도 굉장히 asset heavy한 비즈니스라고 표현을 하냐면 store operating expenses가 있어요. 지금 이 숫자요. $13 billion. 그리고 이게 의미하는 바는 it's a 52% of company store revenues. 매장 기준으로 store 그 revenue의 52%가 반 이상이 그 store operating expenses예요. 운영비가 50%인 그런 사업인 거예요. 그리고 OpEx에서 가장 크게 차지하는 비용이 labor cost예요. 게다가 얘네는 노조도 있어요. 그래서 <laughs> union에 대한 그런 liability도 굉장히 크고.
스타벅스 매장이 들어서는 이 부동산 이 triple net lease라고 해요. 이 리스 비용부터 시작해서 매장을 짓고 뭐 유지보수하는 그런 비용들도 많이 들어가고 매장 리모델링하고 뭐 이런 식으로 사용되는 자본 지출 비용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런 비용들이 투입될 때가 너무 많기 때문에 their capital expenditures를 보면은 it's usually 한 5 to 6% of their total revenue, 여기 나와 있듯이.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거의 2 billion 되는 수준이에요. 2조 원이 넘는 돈이 지금 딱 자본 지출에만 쓰인다는 건데 so it's a very capex heavy business. 지금 경영진이 하는 말도 보면은 지금 이거를 줄이기 위해서 그 efficiency를 위해서 좀 노력을 하고 있다고, 그런 operational turnaround를 하려고 하고. 이거 스타벅스 investor relation 사이트인데 지금 최근에 새로운 CEO가 임명이 됐잖아요. 지난주에 굉장히 최근 뉴스예요. 렉스맨이라는 이 아저씨가 지금 CEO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하고 싶은 게 그런 운영적인 부분에서의 효율화 그리고 어떤 turnaround 전략인데 이거에 관련해서 9월 13일에 Analyst Day가 있다고 하네요. 사실 이게 굉장히 큰 catalyst가 될 수 있기는 해요. 스타벅스 주식에 있어서. 지금 굉장히 지지부진하고 제자리 맴돌고 있기는 한데 지금 여기서 발표되는 그 전략들이 얼마나 좋게 받아들여지느냐에 따라서 이 Analyst Day 13일 기준으로 아마 굉장히 stock volatility가 좀 심해질 것 같아요. 얘네들 그 옵션 거래 물량 같은 것도 보면은 그 날짜 그 앞뒤로 해서 그 straddle 같은 게 굉장히 많이 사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혹시라도 스타벅스 주식을 갖고 있거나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은 그 날짜 전후로 catalyst trading 전략을 쓸 수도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어쨌든 그 아까 Blank Street Coffee 애들 얘기로 좀 돌아가 보면은 the founders are saying we only have monthly rent and licensing fees that range from $1,000 to maybe 10,000 max. <laughs> 그러면은 스타벅스 같은 이런 대형 기업화된 그 커피 체인들보다 훨씬 렌트나 이런 licensing 비용 등등 OpEx적으로도 그렇고 그 미친 대단한 스위스 machine을 사람들 다 대체했으니까, 그리고 CAPEX적인 부분에서도 이런 부분에서 돈이 너무 안 들기 때문에 우리 굉장히 lean하고 효율성 있게 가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고, 심지어는 얘네 product 전략 그 총괄하는 사람으로 ex WeWork executive 한 명 데려왔어요. 거기에서 real estate 전략 짜는 친구를 데려와서 이제 leasing 전략을 하겠죠. 뉴욕같이 부동산 비싼 데 같은 경우는 최대한 저가 임대 부분을 매입을 해서 최소화한 그런 매장 전략으로 이렇게 타이트하게 운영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는 것 같고, 이런 부분에서 비용이 절감되기 때문에 pricing 전략 같은 경우도 스타벅스 대비 적어도 기본적으로 25%에서 35%더 cheap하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 이 전략으로 지금 굉장히 무서운 속도로 확장을 하고 있고 투자도 많이 받아서 다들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기업화된 커피 산업의 비효율을 우리가 tech로 다 없애보겠다. 그리고 사람들이 통상적으로 생각하는 이 1등 전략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약간 반대급부 <laughs> 같은 그런 전략으로 가겠다. 모든 걸 적당히 적당히 해서 우리가 승부를 해보겠다라는 게 이 Blank Street Coffee 아저씨들의 그 비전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가 갔다 왔거든요. 우리 집 주변에 벌써 너무 많아. 얘네가 2020년에 창업했는데 진짜 코로나 때 창업해가지고 이렇게 성공하기도 쉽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interesting한 기업 전략으로 interesting growth story가 될 것 같긴 합니다.